회사에서 평생 인생을 쏟아부었던 오토는 나이가 들자 결국 반강제로 퇴직을 당하는데요.
I took the severance package.
그런데 눈치 없는 동료들은 퇴직 파티까지 열어줍니다. <laughs> 야, 이 미친 얼굴을 내조각 냈어.
To Otto.
<laughs> 이에 오토는 기회가 될 때마다 죽으려고 해요. 야, 이씨, 먼저 선수친 사람이 있어. <laughs> 그래서 오토는 얼떨결에 몸을 던지고 졸지에 사람을 구한 영웅이 돼버립니다. <laughs>
Hi. Otto.
그러자 사람들은 오토가 죽고 싶을 때마다 찾아와 응원을 하죠. <laughs> 야, 뭐야, 난 죽고 싶다고.
It's like a warm cuddle.
<laughs> 그러다 오토는 얼떨결에 고양이까지 맡게 되고 아내의 곁에 가겠다는 오토의 계획엔 큰 차질이 생깁니다.
No, I miss you.
사실 오토는 성격은 좀 괴팍해도 동네에서 츤데레로 통하는 할아버지였습니다.
Keep the set.
하지만 기자라는 사람이 찾아와 오토를 귀찮게 해요.
Inspiring.
아니, 난 그런 사람 아니라고! 졸지에 사람을 구한 영웅이 된 오토. 과연 오토는 새 삶을 살 수 있을까요?
I have a cat.